자, 18번이랑 19번 마무리하고 우리 유형 9개인데 조금 줄여서 비슷한 건 빼고 할게. 2, 30편. 자, 이 이상의 자연수n에 대해서 얘가 n-1의 배수가 되게끔 해줍니다라고 하면, 자, 이거 n3승 7. 자, 요 식이, 자, 뭐가 돼야 되냐면은 얘가 n-1의 배수가 되니까 이걸로 한번 내가 뭐 해줘야 되냐면 계수 비교를 한번 해볼게. 과연 딱 떨어지는지 아니면 뭐가 더 이렇게 남는지 이걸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야. 자, 그러면은 n-1의 배수가 돼야 됩니다. 자, 계수 비교해봐. n제곱 들어가고. 여기 n제곱은 없어. 그러면은 마이너스 n제곱 나왔으니까 여기 플러스 n제곱 나오면 되지. 1차도 없어. 자, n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만나면 마이너스 n이니까 플러스 n 나와야 되지. 그러면 상수항은 여기 마이너스 1이야. 여기 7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해주면은 이거 전개해봐. 좌변이랑 우변이랑 똑같아졌지. 그러면 얘가 n-1의 배수야. 이거 곱하기 얼마 돼 있으니까 자, 우리는 이런 해석을 할 수 있지. 8이 요 8만 뭐에 배수면 되는 거야? n-1이 자, 8이 n-1의 배수면 됩니다. 라는 거지. 그러면 8은 뭐의 배수인지를 알아야지 내가 풀지. 8은 어떤 수의 배수야? 1의 배수, 2의 배수, 4의 배수, 8의 배수. 즉 8의 약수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n-1이 뭐가 되면 되는 거야? 1이 되든가 2가 되든가 4가 되든가 8이 되든가. 그럼 그러기 위한 n의 값은 얘가 1 되려면 n은 2여야 되는 거고 n의 값은 2가 되려면은 n이 3이어야 되고 하나씩 커지면 되지. 5여야 되는 거고 얘는 9여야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2, 3, 5, 9 이게 n의 값입니다. 라는 거야. 이렇게 해주면 정답. 이제 여기 18번이야. 자, 2 이상이니까 맞지? 2부터 들어가는 거. 자, 마지막 19번. 자, 19번 문제. 간단한 거지만 이거 모르는 사람도 되게 헤매지. 이거 정삼각형이야. 정삼각형은 여기가 몇 도게? 60도면은 자, 이런 거 여기 지금 요거에 뭘 물어봐, 요거에? 넓이. 하던 사람은 알 거야, 아마. 여기 이렇게 쭉 그어서 한다는 거. 그러면 자, 가로와 세로만 알면 되니까 여기 길이가 얼마예요, 지금? 한 변의 길이가 8이라고 했으면은 자, 여기 절반 잘라주면 4가 되는 거지.
이걸 풀어본 사람은 이게 굉장히 쉬울 거고, 이거 안 풀어본 사람은 너무 어려워. 이게 쉬워질 때까지 연습을 한 적이 없거든. 그러니까 맨날 어려운 거야, 이게. 자, 그럼 여기 봐봐. 요 비율이 얼마인지 볼까? 밑변과 높이의 비율은 60도면은 1대 루트 3대 2의 비율이야. 이걸 모르는 사람은 또 써놔야 되지 않을까? 60도 되는 거. 아, 이거 지우고 이랬단 말이지. 자, 자꾸 모르는 게 있으면 알게끔 해놔. 그래야 되는 거지. 계속 모르는 상태면은 시험이 코앞이야, 이제. 일반이 지금 아마 빵 터져서 아마 50점 아래들 딱 물갈이가 될 거야, 아마. 엄마가 못 다니게 할 거야, 아마, 엄마가. 야, 이렇게 점수 나와서 뭘 다녀. 하면서. 너희들이 한 걸 생각해봐, 그리고. 여기 비율을 한번 해볼게. 자, 60도짜리를 보면은, 자, 비율이, 여기가 60도라면은, 자, 여기가 1이면은, 여기가 2, 1대 루트 3대, 여기 2의 비율을 갖고 있습니다라는 걸, 요걸 모르면 못 푸는 거야. 얘를 모르면. 그럼 이게 비율이 1대 루트 3이면, 여기 문자로 할 때 이렇게 만들어 주라는 거예요. X가 편하면 X를 해줄게. 여기가 X면, 여기는 얼마겠어, 여기는? 루트 3x가 되는 거지. 그래야 1대 루트 3 비율이야. 자, 이거 비율이 얼마야? 1대 루트 3이지. 그럼 된 거야. 그럼 요 길이는 얼마야, 요 길이는? 자, 4에서 이거 뺀 거네, 그지? 자, 그럼 여기도 얼마냐면 똑같이 4-x야. 그러면, 자, 이게 높이, 이게 가로와 세로의 곱이니까는 넓이는 어떻게 해주냐면, 넓이는, 자, 넓이 s라고 하면은, 자, 루트 3x. 에다가 요거 두 개 더해주면은 8-2x지, 그지? 이거 구하라는 거야. 이건 뭐야? x에 대한 이차함수. 이차함수는 이렇게 위로 볼록이지? 대칭축에서 최대값을 가질 거야 라는 거지. 그럼 이거 몇 차 곱하면. 자, 이거 두 개 곱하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2 루트 3x의 제곱. 그 다음에 요거 만나면은, 8이랑 만나니까는 8 루트 3x. 자, 대칭 축의 방정식을 모르면 또 못 풀지. 자, 마이너스 2a분의 b. 모르면 이렇게라도 해라. A에 해당되는 거 마이너스 2 루트 3. B에 해당되는 거 8 루트 3. 이거 없어지지? 자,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도 없어지고 4분의 8이니까 2지.
그래서 2 집어넣으면은 최대값 나올 거예요 라는 거지. 어디다가? 여기다가 2 집어넣으면 최대값 나옵니다 라는 거야. 자, 여기 19번이야. 자, 요거 뭐냐 그러면 닮은 비를 가지고 풀어주는 거야. 닮은 비를 가지고. 60도는 1대 루트 3대 2의 비율이다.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도 1대 루트 3. 닮은 비를 갖고 해주는 거야. 여기 60도면 여기도 60도니까. 자, 이제 교재로 가보자. 아, 가기 전에 체크 먼저 하고. 자, 우리 수요일날, 아, 수요일이래. 목요일날, 다음 주 목요일날. 어, 어, 그 문제 안 읽어봤구나, 너. 문제는 읽어봤어야지. 문제도 안 읽어봤어. 큰일 났네. 자, 체크한다. 꼭 알아야 될 것만 체크할 거야. 그럼 마지막 19번은 당연히 들어가겠지. 19번 체크 거꾸로 할게. 자, 19번 체크, 17번 체크. 자, 주로 많이 나오는 것만 체크할 거니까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거. 19번, 17번, 그 다음에 자, 거꾸로 갈 거야. 그 다음에 16번. 14번도 체크해놔라. 15번 안에 그런 건. 자, 개나 소나 문제는 빼고. 자, 12번. 틀리면 이거는 다 틀렸다고 그럴 거야. 12번 틀리면. 그 다음에, 아이, 10번은 정리만 하는 거야.
아니라고요.
너 씨, 질문했잖아.
아니.
어. 뭘 아니야, 맞지?
아,
2번은 경리 거만 내가 해줄 거야. 그 다음에 12번 했고, 아니, 꼭 알아야 될 것만 얘기해 주니까, 판별식 하는 거 두 개 하자. 9번, 10번. 앞에는요, 6번만 해. 끝.
왜요, 이번이요?
아, 2번 너 거만 있어. 5번 너 해줄게. 자. <laughs> 자, 요렇게 목요일 날 요거 갈 거야, 내가 목요일 날. 자, 여기 교재편을 한번 펴보자. 60페이지. 자, 60페이지에 2차 함수 쪽을 조금 나가줄게. 한 15분 정도 걸릴 것 같아. 15분에서 20분 사이지 뭐.
근데 저기
60페이지. 자, 60페이지, 60페이지.
예, 가장 학교인데.
앞으로 그런 거 안 돼, 수업 시간에. 남들한테 방해가 되는 짓은 하면, 시험 성적에 관계없이 사라질 수 있다는 거. 남한테 방해는 주지 말아야지. 그러니까, 너희 다른 수업 시간에 이 짓 안 하잖아. 해?
영어 시간에
아, 했냐?
유빈이
아,
저 국어 시간에도 해요. 영어 시간에.
개인은 어느 시간에나 하겠지. <laughs> 자, 그래서 지금 보면, 자, 이차함수가 모양을 한번 봐봐. X축에서 아래로 볼록도 있고 위로 볼록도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 6개 모델밖에 없어, 이차함수는. 아래로 볼록이면 X축이랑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도 있고, 네, 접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안 만나는 경우도 있고. 그럼 요거를 y는 fx라고 하면은 잘 봐라. 그냥 서로 다른 두근, 중근, 허근. 이러면 되게 편하잖아. 그지? 이 시험에선 그렇게 안 줘. 그럼 뭐라고 주냐면 첫 번째 거 어떻게 주는지 알아, 이거? 서로 다른 두근이라고 안 준다. 어떻게 주냐면 이렇게 준다. 이것인 x가 존재합니다. 이게 표현 방법이야. 봐봐, 뭘 집어넣어서 음수가 나오는 게 있어. 그러면 이 세 가지 모델 중에 최고차항이 양수인 경우에 한해서 이거밖에 없는 거지, 그지? 이거밖에 없는 거야. 그리고 얘는 접하는 거는 교점이 하나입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는 거고. 자, 얘는 이렇게 볼게. 요거는 이렇게 본다. 자, 두 번째 중근을 갖습니다는 아래로 볼록일 때는 이렇게 보는 거야. Fx가 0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 요거는 x가 자, 한 개 존재합니다. 이렇게. 0보다 작은 건 없고 같은 거 하나 있다 이거지. 이런 식으로 해도 너희가 여기서 이 6개의 모델에서 찾으라는 얘기야. 맞는 거를. 이런 게 안 되니까 이차함수 너무 어려워 이런 거야. 뭔지 몰라. 모델을 못 찾으니까 어려운 거야. 얘는 어떻게 만들어줘? 마지막 요거 세 번째는 얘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항상 이렇게 성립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함수값이 항상 0보다 크잖아. X에 뭘 집어넣어도. 이게 바로 이 모델이야. 제일 많이 나오는 모델이 이거지. 아까 12번이 이런 모델이야. 자, 12번이. 그러면 위로 볼록도 이렇게 돼 있는 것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고, 풀 때는 판별식이 0보다 크다. 둥근은 판별식이 0이다. 자, X축이랑 안 만나면 허근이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서로 다른 구허근. 만나지 않는다. 접한다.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요거 일단 기본적으로 알고 있으란 얘기야. 자, 그 다음에 넘겨볼게. 어? 뭐라고? 판별식이 뭐?
그렇게 생각하면 너는 수학 못해, 앞으로. 이게 여기 등호가 반대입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허근이면 루트 안에 있는 게 판별식이 얘가 음수니까 허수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이거 반대예요. 이렇게 하고 하는 게 아니라. 해도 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거야. 나중에 보면. 2학년 되면은 내가 왜 4분의 D를 해라고 그러는 거지? 시간상의 의미로 알게 될 거야, 아마. 4분의 D 안 쓰고 그냥 D 쓰잖아? 식 엄청나게 지저분해. 그거 풀다가 포기해버리는 수도 있다. 그래서 4분의 D를 쓰란 얘기야. 짝수는 짝수 공식을 쓰란 얘기야. 쓰라 그러면 써야지. 자, 그리고 요 그림을 보면은 이 그림이 뭐냐면은 직선과 곡선의 위치 관계를 나타내주는 거야. 자, 이 함수가 이렇게 생겼고 직선이 이렇게 생겼으면, 자, 이렇게 만나지 않는 경우는 얘랑 얘랑 같다고 놓은 식이 근이 없는 거 아니야, 그지? 같게 해주는 x가 없으니까 허근, 판별식이 0보다 이렇게 접하면 요 두 개 같게 해주는 건 하나밖에 없잖아, 점이. 얘랑 얘랑 같게 해주는 x값이 하나, 중근을 갖습니다. 판별식이 0. 자, 이렇게 되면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면 얘랑 얘랑 같게 해주는 x값이 두 개, 서로 다른 두 실근, 판별식이 0보다 크다. 왜 이렇게 돼? 이게 판별식이라는 거는 근의 공식에서 나오는 거잖아. 여기 b제곱 마이너스 4ac 여기서 나오는 거. 이게 양수면, 얘가 양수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되는 거고, 0이면 두 근이 같잖아. 그치? 하나밖에 안 나오니까 중근. 이게 음수면 허수니까 서로 다른 두 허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모델을 먼저 그려놓고 그 다음에 해주는 거지. 방향을 막 바꿔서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그건 어느 순간에 안 맞아 떨어지게 될 거야, 아마. 자, 그 다음에 문제 유형을 한번 가볼게. 자, 유형 첫 번째. 정말 쉽다, 그지? 자, 대표로 한번 가볼게, 대표. 이거 대표 문제인가? 아유, 이거 보자, 그냥. 자, 2차 함수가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는 2차 함수가 0 되게 해주는 게 지금, 아유, 이거 위로 볼록이네. 자, X축이 있는데 이렇게 위로 볼록이야. 이 두 점의 좌표를 알려준 거 아니야. 마이너스 1이랑 3. 마이너스 1이랑 3을 알려준 거야. 그럼 AB는 어떻게 구할까요, 그러면? 얘가 근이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2면 이 식이랑 요 식이랑 같은 거지. 최고차항이 마이너스 2면 근을 이용해서 만들어줘라. 이렇게. 이 식이랑 이 식이랑 같은 거야. 전개해서 AB 값을 구해보세요 라는 거야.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지. 다시 한번 근을 이용해서 2차 함수를 작성을 할 수 있다라는 거지. 이렇게. 혹은 대칭축으로 하는 거지. 두 가지밖에 없어. 꼭지점이나 대칭축. 자, 됐어. 그러면 두 번째 유형으로 가볼게, 이제.
자, 녹화하니까는 놓친 거 있으면 다시 한번 봐. 자, 이거 봐라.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면 어떤 내용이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 얘가. 이렇게 되면은 서로 다른 두 점이니까 이거의 판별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0보다 어때야 돼? B prime 제곱 마이너스 H 하면 이렇게 되지. 0보다 커야 되겠지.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루트 안에 들어간 거잖아. 음수가 되면 허수야. 양수여야지 실수가 되는 거지. 0이면 중근이 되는 거야. 이렇게 판단해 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K의 범위가 나오겠지. 제곱 없어지니까. 자, 요거 판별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주로 나오면 나 같으면 230번 같은 걸 낼 것 같아. 자, 230번은 반드시 알아둬야 될 내용이야. 이거 나오는 게 틀리기만 해, 이거. 자, 뭐에 관계없이야? K에 관계없이라고 나왔어. K 값에 관계없이 나왔다는 얘기는 여기다 밑줄 그으면 뭐에 대한 항등식이야? K에 대한 항등식이야. 어떤 게 K에 대한 항등식이니? X축에 접하는 식. 그러면 X축에 접하면 판별식이 뭐가 되는 거야? 0 되는 거잖아, 얘가. 이 식이 바로 뭐야? K에 대한 항등식이 되겠습니다. 이런 거예요. 그럼 판별식이 0인 거 한번 해볼까? 좀 싸가지 없는데 얘는 이거 뭐야? 짝수가 아니잖아, 그지? 그러면 그냥 해야 되겠네. 가은이가 좋아하는 그냥 판별식. 자, 그러면은 어차피 제곱하니까 부호는 필요 없는 거 아니야, 그지? 2k 플러스 a b제곱 마이너스 4ac 하면은 여기 k제곱 bk 4. 자, 이게 0보다 어때야 돼? 항상 x축에 접하면 0이지, 뭐, 그지? 판별식이 0이다. 이 식에서 4k제곱, 4k제곱 사라지지, 여긴. 사라지고 1차가 되니까 정리하면은 이렇게 될 거야. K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분리해서. 이게 K에 대한 항등식이란 얘기지. 얘도 0 되고 얘도 0 되면 이 식이 성립합니다. 연립해주면은 AB 문자 두 개 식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거 연습해서 얘 틀리면 안 돼. 왜 체크해놔. 230번. 너희 학교 시험에 나올 수 있는 얘기라고. 체크해놓고 복습하라는 얘기야. 그 다음에 231번은 식만 세워볼게. 아는 사람은 금방 할 텐데 모르면 답답한 문제가 이런 거지, 이제.
그러니까 이거는 이차함수랑 직선이 만나지 않아야 됩니다라는 얘기는 두 개가 만나지 않으면 얘랑 얘랑 같게 해주는 x값은 없다는 얘기잖아. 만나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자, x제곱 3x-k는 x-2 두 개가 같게 해주는 x가 없어. 실수의 x가 없으니까 얘는 넘어가서 판별식이 어떻게 해야 돼? 허근을 가져야 됩니다. 이걸 만족하는 실수는 없는 거야. 왜냐면 얘랑 얘랑 교점이 없습니다. 이 교점이라는 거는 그래프의 교점은 우리가 x축, y축 좌표 평면에 나타내준 교점은 죄다 실수야. 그래프는 실수에서만 그릴 수 있어. 허수는 못 그리는 거야. 그래서 얘네들이 만나지 않으니까 이런 거거든. 교점이 없잖아. 두 개 같게 해주는 x값이 없어요. 실수가 없다. 허수가 있겠네. 판별식은 음수 이렇게 가는 거야. 꼭 외워놔. 이게 이해가 됐으면 풀어보고 이해하면 그 다음에 외워야 돼. 근데 이런 거 딱 보자마자 아 이게 뭐야. 나올 정도까지 안 하니까 이거 보면은 이러잖아. 아 이게 뭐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보자마자 풀어야 되는 거야. 그냥 답만 나와 그냥. 자, 됐어. 그럼 232식 어떻게 세울래? 밑에 거. 얘랑 얘랑 직선이랑 곡선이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났대. 적어도 한 점은 뭐야? 정리 그만 처먹고 봐야지. 자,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났다는 얘기는 한 점이거나 두 점이거나 했으니까 판별식이 뭐가 돼야 돼? 0번, 요거의 반대가 돼야 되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등근이거나 서로 다른 두 근. 허근만 아니면 되는 거 아니야? 교점이 적어도 하나 있으니까. 허근만 아니면 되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크거나 같습니다. 해주면 돼. 자, 그 다음에 유형 네 번째로 가볼게. 자, 236번. 이 구조를 익히라고 지금 하는 거지. 하는 데까지. 내가 어느 정도까지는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이걸 지금 모르면 이런 유형들을 지금 너희가 못 푼단 말이야. 이건 풀어야 될 거 아니야. 지금 뭐 좀 더 한다고 뭐 크게 관계 없겠지? 표정 봐씨. 관계 있지, 새끼야. 뭐 이런 표정인데. <laughs> 자, 진짜야? 속을 들켰어. 자, 이차 함수랑 직선이 같게 해주는 x좌표가 마이너스 1과 2래. 그럼 얘는 이런 거 아니니? 이 2차 함수랑 지금 구조가 다 똑같아. 2차 함수랑 직선이 이걸 같게 해주는 x의 값, 이걸 근이라고 해도 되는 거 아니야. 그치? 마이너스 1과 2. 넘겨줘봐. 그러면 x제곱 요거 넘어가면은 a-2x 넘어오니까는 3-p. 이 식이 0인데 이걸 0 되게 해주는 근이 마이너스 1과 2란 얘기야. 이거 집어넣으면 얘네들이 똑같대. 자, 그럼 요걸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근이 마이너스 1이랑 2면 이렇게 써준 거잖아. 이거 전개해서 계수 비교해. 혹은 이렇게 해도 되지 않아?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0이니까 2 집어넣으면 0이니까 식 이렇게 써도 돼. 요걸 전개해서 계수 비교해도 되지. 자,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그러면 얘는 얼마? 마이너스 5. A는 1이겠네. 얘가 마이너스 2 나와야 돼. B는 5겠네. 뭐 이렇게 가는 거지. 자, 이렇게 근을 알려주면 2차식을 작성을 하라는 얘기야. 자, 그 다음에 239번 봐봐. 아, 이거 어려운 거 아니야, 지금 하는 거. 모르면 엿되는 거야, 다. 그거 하는 거야. 모르면 큰일 납니다. 시험을 대망합니다. 이런 거 하는 거지. 우리 고1은 반드시 알아야 될 필수 아이템을 하는 거라고 보면 돼. 아, 또 부러웠어. 자, 뭐 잘 봐라. fx가 0 되게 해주는 거 두 개 있지. 두 개 있지. 자, 요 그림을 보고 나는 fx를 이렇게 만들어 볼게. 잘 봐. 식도 만들 수 있어야 돼. 이게 근이 나와 있으니까 최고차항의 계수는 몰라. 근은 이렇게 쓰면 되지. x-3. 이게 함수야. 자, 물어보는 건 뭐냐면 이것이 0 되게 해주는 두 실근의 곱을 구하세요. 그러면 잘 봐. Fx가 0 되게 해주는 두 근은 얼마야? 이건 모르더라도 이제 풀 수 있는 거야. 이거 0 되게 해주는 두 근이 얼마야? x값? 마이너스 1 여기다 넣으면 0 되지. 3 여기다 넣으면 0 되는 거지, 지금 현재. 그래서 두 근이 이 말은 이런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야. F의 3도 0이야. 되게 쉬운 거야. 근데 의미를 모르는 애들은 겁나 어려워, 이거. 여기 봤을 거야. 겁나 어려워. 모르면 알면 되게 쉬운 거야. 자, 근이니까 X자리에 집어넣은 거야. 그러면 물어보는 건 저거야. 이거 0 되게 해주는 X값 구하래. 자, F가 똑같아, 달라? 다 똑같지. 이 F는 가로 안에 마이너스 1을 넣어야지 0 돼. 가로 안에 3을 넣어야지 0 돼. 그럼 얘는 요것이 마이너스 1이 되거나 얘가 3 되거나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똑같은 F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1 되게 해주는 X값은 얼마야? 요거의 근은? 마이너스 2 넣어야 되지. 이거 3 되려면 X는 얼마야? 이 두 개가 이거의 노란색의 근이에요 라는 거야. 이게 정답이겠지. 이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는 거야. 이거 나오면은 틀리지 말라고 반드시 알아라고 하는 거야. 됐니? 오호호호. 다음에는 자, 한두 문제만 하고 이제 마무리할 겁니다.
샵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응?
이 샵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들린 거야?
아씨, 여러 개 하고 싶은데.
몇 개요?
그러게. 하나만 해볼까, 그냥? 하나만 하고 마무리 해줄게, 일단은. 나머지 나중에 또 하게. 249번. 다 비슷한 형태인데, 요렇게 한번 보여줄게. 너희가 싫어하는 구조를 갖고 있지. 기역, 니은, 디귿 또는 가나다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자, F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물어보는 게 뭐야? F의 8을 물어봤으면 F를 만들란 얘기야. F를 만들어야 되는데, 자, 여기 가번 조건에 보면 얘는 두 근은 1과 5입니다. 라고 해요. 그러면 이게 지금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알 수가 없지. 두 개를 한번 그려볼게, 이렇게. 이런 경우 아니면 이런 경우일 거야. 자, 근이 1과 5라는 얘기는 1, 5. 여기도 1, 5. 둘 중에 하나야. 그 최고차항이 양인지 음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요걸 한번 갖다 놓을게. 마이너스 4와 마이너스 1. 여기다 그려보자. 마이너스 4하고 마이너스 1 해주면은 마이너스 1 여기 있을 거고 마이너스 4 여기 있으면은 자, 2차 함수의 최소값이 36이 됩니다. 라고 해주면 여기다 이렇게 되면은 최소값이 누구야? 마이너스 1 넣었을 때야. 자, 요걸 y는 fx라고 한다면은 자, f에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36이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자, 얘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0보다 클 때. 두 번째는 최고차항이 음수일 때. 자, 여기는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4 있으면은 최소값이 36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가 36이 나와야 돼. 일단 얘가 말이 되니 안 되니? 자, 이거 위로 볼록이면 X축 아래는 음수잖아. 이거 양수 나왔잖아, 36. 일단 얘는 꺼져. 이렇게 한번 해봐. 그림상으로 안 맞잖아. 여기 음수인데 최소값이 어떻게 36이 나와요, 넣어서. 이건 할 필요도 없는 건데 한번 써본 거야.
응.
자, 그렇다면 fx를 만들어줘야 돼. 근으로 만들어. 1과 5가 근이야. 어떻게 써야 돼? 최고차항의 계수 모르고 x-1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자, 여기 a를 구하려면 요거 이용하면 되지 않을까? F의 마이너스 1이 36이니까 여기다가 전부 다 마이너스 1을 다 넣어보면 돼. 요거 36.
마이너스 2. 요거 마이너스 6. 요거 얼마야? 12가 됐으니까 A는 얼마? 이렇게 하면은 정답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A 자리에다가 뭐 집어넣으면 돼, 이제? 3 집어넣으면 F 완성. 물어보는 건 F의 8. 갖다 집어넣으면 나오고. 8 집어넣으니까 얼마 나오겠네, 다음. 자, 여기까지 일단 할게. 오케이. 아, 씨, 하나 더 해야 되는데. 자, 너네 수요일 날, 아, 목요일 날 올 때, 아, 수요일 날은 저기 내가 질문 받아야 된다고 했지.
아니요?
보충한다고.
네? 3시에요.
그러니까 질문 보충.
질문을 할 거면 놀라는 거예요.
아니, 질문 할 거면 오라는 게 아니라 다 나와, 니네. 다 나와. 수업 나가버려, 그냥.
아, 네. 저 못 가요.
어? 하여튼 뭐, 웬만하면 다 나와.
뭐가
수요일 날 3시. 자, 수요일 3시에 다 나오십시오. 뭐, 연결해서 2차 함수 해줄게. 자, 오늘 여기까지. 너 나왔어. 자.
뭔 소리를 하는 거야?